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지난 9월 28일 날도 그래서 국민의당사에서 기자회견을 했고 오늘도 성남시장이 검찰총장하고 법원하고 남의 땅에 남의 토지주한테는 이런 방구도 없어 협의도 안 하고 자기네 그 빨려가지고 그것을 갖다가 법조단지 이전을 한다고 협약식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대목은 저삽니까? 그러니까 한국 사회주의를 갖다가 노동자 동맹에 여태까지 하다 보면 사동맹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것만 배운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것으로서 모든 행사를 마칠까 합니다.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취재해주신 기자 여러분과 여기 참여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몰라요. 누가 전화가 오고 그러면 가끔. 아이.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예. 우리 애국자.
네, 우리 이윤희 대표님이십니다. 아이고, 그동안 뭐 그 투쟁하시느라고 굉장히, 잠깐만요. 조금 이쪽에 한번 좀 저기 홍주 대표님 여기 좀 한번 좀 비춰주시죠. 그동안 그 저기 국민의힘 당사 그쪽에 가서도 기자회견하고 그러셨어요.
예, 작년 9월 28일 날 우리 저 장기표, 존경하는 장기표 대표님하고 저하고 했습니다.
네네. 그때 이후에 그 반응, 국민의힘 당에서의 그 대장동에 관련된 그런 그 반응은 좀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까?
예, 제가 그렇게 발표를 하고 나서 거기는 정진상이라도 이름도 없었고 그 최윤길이라는 사람도 이름이 없었고 그런 사람들을 그때부터 제가 까발려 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말씀한 거는 다 맞아 들어갔습니다. 예, 그리고 유튜브 방송에 그 시사 포커스에서도 74만 명이라는 그 대단하게 그 많이 그 저 국민들이 들어와 가지고 호응이 많았습니다.
그래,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사는 어떻게 대응을 하고 같이 공조를 하고 있나요?
예, 지금 제가 그 지금 여기 우리 지역구에 아주 저 유명하신 우리 저 김은혜 지금 저기 저 예, 네네, 아주 유명하시요.
아, 김은혜 그 아나운서 출신이요?
아주 똑똑하고 그분하고 같이 이렇게 공조를 하면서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저는 저 나름대로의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 대장동 게이트나 성남 제1공단은 남의 땅을 허가내 준 걸 강제로 뺏어가서 그 다음에 자기네가 용도를 갖다 바꿔가면서 지금 행동을 하고요. 여기 법원검찰청과 성남시청이 공조를 해서 남의 땅을 거저 뺏어간다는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비리 게이트입니다. 그게 법원과 검찰이 거기다가 법조단지를 이전하겠다는 겁니다. 그것도 법조단지 이전을 누가 만들었어요? 바로 이재명이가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 은수미가 동조를 해가지고 요번에 1월 24일 날 상대원 가서 그 눈물 호소, 그것도 뭐 가식이 많지요. 문제는 뭡니까? 자기 형수한테 무조건 갖다 그걸 저기 뭐야 그걸 받아야죠. 용서를 갖다 형수한테 받아야지. 그러고 난 다음에 국민한테 용서를 받아야지. 자기 가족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국민의 대표가 되겠습니까? 자기 형수한테 그렇게 모질게 했으면 가서 석고대죄를 갖다 누구한테 해야 됩니까? 박인복 형수한테 가서 해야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국민한테 설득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 국가 공공기관들이 건물만 크지 않습니까? 건물 큰 만큼 일도 충실하게 열심히 알차게 국민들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데 가식적으로 건물만 크고 속 내용은 속빈 강정입니다. 법원하고 결탁이 돼서 같이 법원을 짓기 위해서 땅을 뺏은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맨 처음에는 전면공원으로 한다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공원을 만들게 되는데 부분공원화가 된 거죠. 그 다음에 그 돈을 만들기 위해서 그걸 만들기 위해서 자기네들은 대장동에 눈을 돌렸다고 하는데 그때 토지주가 그 4,500억을 공짜로 다 공원도 지어주고 건물도 지어겠다고 한 걸 갖다가 왜 2,761억 원을 갖다가 대장동에서 번 돈을 갖다 거기다가 갖다 투입하는 저희가 그거는 뭡니까? 다 거래가 뒷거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 게 아니냐는 게 지금 성남 시민들의 모든 게 그렇게 바라고 있는 겁니다. 그 의혹에 대해서 제가 맨 처음에 특검을 해야 되고 국가 조사권을 발동해가지고 특검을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한 사람이 제가 바로 특검 주장한 사람이 제가 장본인입니다.
지금 아까 질문한 내용인데요.
네.
성남 시민들이 여기 성남시청이 그분에 의해서 성남시청에 재직하면서 성남시 발전에 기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좋아라 한다고 젊은 층들이 그런다고 하는데 그 부분이 정말 사실인지 좀 다시 한번 좀 궁금해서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그거는 진보와 좀 민주당 사람들이 그렇죠.
걱정이 돼서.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왜 그러냐? 허구한 날 갖다가 뭐 청년들이다 뭐라 해가지고 허구한 날 돈 줬지 않습니까? 그게 다 어디인가 시민의 혈세입니다. 다른 걸 보지 마세요. 성남 제1공단만 봅시다. 거저해준다는 그 땅을 갖다가 2706에 들어가서 그래서 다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걸 뭘 의미합니까? 아, 그 양반 못 나서 지금 선거운동을 하겠어요?
그런 게 팽배하게 지금 국민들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네, 국민들은 돈의 노예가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자살하신 분들 네 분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자살하신 네 분들, 이분들이 상당히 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들인가요?
네.
그 게이트에
아, 그 사람들이 맨 처음에 모든 것을 갖다 시설관리공단을 갖다 개조해서 성남도시공사를 만들어 가지고 그 사람들에 의해서 모든 걸 갖다 보고되고 그 사람들이 다 작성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맨 처음에 초안자고 그 사람들이 모든 걸 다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결국은 뭡니까? 주인은 가만히 있고 그 밑에서 일한 하인들이 다 죽은 거예요.
그러면 그 자살한 사람들이 가족들도 자살한 당사자가 자살했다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까?
그거는 의문점이 많이 남기고 있는 거죠.
가족들,
예, 거기에서 의문점을, 의문점을 많이 갖고 있는 겁니다.
가족들이 말을 못하고 있는 거네요.
네네.
의문점을 갖고 계시다.
네네네.
그 향후에도 또 그런 사례가 또 나타날 가능성이 농후한가요?
이제는 말입니다. 어떤 때가 나타나게 되면 대통령 선거 끝나서 정권이 교체가 되게 되면은 만약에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구속이 된다 그러게 되면 그런 일과가 더 이루어지겠죠.
네네.
네. 이재명 씨가 당선이 되면 그런 일이 더 많이 나겠죠.
그 사람이 당선이 되게 되면 말입니다.
자살 소동이 더 많겠죠.
예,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 양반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게 되면 그 양반 임기 끝나고 한참 있다가 언젠가는 저 대장동 게이트 비리라는 것은 묵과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에
아이고, 우리 사랑 씨 한번 좀, 예, 우리 또 조금만 뒤로, 예, 조금만 뒤로 가셔도 되겠어요.
여기 이렇게요?
예, 예, 그 정도.
이거 안 꽂아도 돼요? 저?
네, 네, 제가 될게요.
꽂아도 돼요?
우리. 아유, 우리 사랑 씨 정말 사랑받아야 될 우리 사랑 씨가, 예, 지금 사랑받지 못하고 계속, 예, 예, 적대 세력에 의해서 정말 증오의 대상이, 예, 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인데 참 고생 많으신데 우리 요번에 그 시집을 내셨죠.
네네.
예, 시집이, 예, 홍보가 되면서 이렇게 주문을 했다고 하는데 책이 없다고 그런다고 그러네.
네.
<laughs> 왜 어떻게 된 건지.
아직 그게 좀 요즘 뭐 주 52시간 그것 때문에 지금 그 출판 계통에 이게 찍어낼 사람이 별로 없나 봐요. 그래서 그 출판사 사장님도 지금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아마 이제 요번 주 내로는 아마 이게 풀리게 될 겁니다.
아,
그래도 선주문으로 그래도 몇백 권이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시집 한번 보지도 않았어도.
네네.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선구자 방송 우리 대표님하고는 제가 어떤 인연이었냐면, 제 정신병동 사태 때에 저한테 갑자기 연락이 오셔가지고 얼떨결에 아마 이제 제가 그 감금당했던 그 뭐죠, 휴연병원까지 가셨던 이 당사자분 중에 한 분이신데 아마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 그 선구자 방송 대표님도 이게 이렇게 큰 사건이었는지는 아마 몰랐죠.
휴양병원. 네, 몰랐죠 전혀. 뭐
예.
이렇게 크게 누가 알았겠어요?
예, 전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야,
사람을 납치할 정도면 얼마나 큰 사건이 널 막고 싶었으면 사람을 납치를 했겠습니까? 그게 무슨 실종 처리도 지들이 맘대로 하고 저기 보호자 동의서도 지들이 맘대로 써가지고 서류를 조작까지 하면서 했을 적에는 뭔가 큰 거를 막고 싶어서 한 게 아니겠습니까? 이제
궁금해요. 가족 보호자.
그게 이제 지금 대장동 사건하고 성남 FC 사건인데 언젠가는 이게 몸통이 드러나야 되죠. 그리고 뭐 저는 그나마 그래도 구조가 됐습니다. 행정입원 시킨 제 당사자가 지금 66명이라고 그러는데 뭐 그중에 또 못 나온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우리 정봉주.
정봉주 씨, 정봉주 의원인가 본데, 정봉주 의원인가? 정봉주 의원이면 저쪽 아니에요? 아니죠? 예, 그쪽이 정봉주 의원이 아니고. 예, 오늘 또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해서 예, 이곳 그 시민연대에서 이렇게 그 기자회견을 했습니다만 오늘 이 현장에는 정말 그야말로 이게 굉장히 그 중요한 사안이지 않습니까? 우리 봉준 회장님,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데 일반 그 기자들이 하나도 안 왔어요.
예, 지금 근데요. 지금 늦었는데 이분들이 2019년에 성남시정감시연대가 생겼다고 그러는데 이게 조금만 더 일찍 그때
예.
일찍
더 뭐 완전 언론에 2019년 같으면 2년 전 아닙니까? 3년 전이지 뭐. 그때 했으면은 아마 이재명이가 후보가 되지도 못했을 거예요.
3년째. 예.
근데 너무 늦어버렸어. 예, 아쉬움이 있어요.
아쉬움이 있네.
예.
네.
도시계획 책정은 2009년도부터인데 너무 많이 늦었죠.
그건 늦었네요.
늦은 감이 많이 있어요.
그때 벌써 완전 이걸로 해서 시발점으로 해서 아마 대장동 게이트 50억 그게 터지는 바람에 결국은 알려지게 된 거거든.
네.
우리 다 이 주민들은 다 알아요. 우리 국민들만 몰랐지 성남 시민들은 다 알고 있었던 사실을 우리만 모르고 있었던 거야. 다.
네, 네, 네.
예, 늦었다.
근데 그 시민들이 빨리 그 당시에 이렇게 크게 터질 줄 알았더라면 들고 나서서 했더라면 이 정도까지는 오지 않았지 않았나.
그렇죠.
2009년도부터 시작한 일인데 너무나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아닌 무사주의로 있었던 거지. 정말 시민을 위하고 국민을 위하는 줄만 알았겠죠.
네. 저 우리 마무리 한 번 더 하시면서.
아, 예, 마무리. 예, 예전에는 제가 굉장히 외로웠어요. 이거 투쟁을 해서 누가 왔어요. 성남시청에서 그 이재명 떨거지들은 뭐 저런 완전 미친 사람 취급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 와서 보면 분위기 얼마나 달라졌는지 아시겠죠? 시의원들 다 나와요. 이렇게.
아까 그분이 시의원이에요?
아, 다 시의원도 지금 한둘이 왔다 갔다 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그 여기 명찰 하나 달고 있으셨던 분, 그분이 이재명 전과사범이 시장이었을 적부터 있었던 사람이에요. 연세 드신 분이. 그래서 내가 아유 아저씨 아직도 이 명찰이에요? 이러면서 임진 어디로 갔는지 알아요? 이랬더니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경상원장요. 딱 이러는 거야 이제. <laughs> 그러고 나보고는 이러시는 거예요. 그 귀에다가 이러는 거예요. 유튜브로 근황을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laughs> 이게 시청 직원들도 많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에 할 말이 있어도 정권이 안 바뀌면 이거 털어놓을 사람 없어요. 그래서 내가 아저씨 보고 아유 아저씨 그 전과사범 똥꼬 잘 빨았으면 경기도로 가고 출세했을 텐데 아이 왜 그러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못하지만 끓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지금 이거 이 정도면요 많이 온 거예요. 옛날에요 오면은요 시민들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요.
네.
이게 뭐 경찰 그리고 공무원 이런 애들이 수십 명 수십 명 에워싸가지고 이게 발설되지 못하겠어요.
그러게.
그때 우리 왔을 적에도 공무원들 왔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경찰들.
근데 지금은 공무원이 안 오잖아요. 관심 있는 시의원 그리고 관심 있는 시민들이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많이 바뀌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옛날 같아봐요. 아니 저쪽에서 무슨 까만 양복 입은 애들이 벌떼같이 오잖아요.
맞아요. 예, 예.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에요.
저기 우리 청사 안에도 들어갔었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청사도 어떻게 됐냐면 우리 때만 해도 그걸 하다가 얼마나 질렸는지 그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데 있었잖아. 시장 거기 차단기를 설치를 했어요.
네네네네, 맞아요.
못 올라오게.
그랬었죠. 예, 예.
그 정도예요.
자, 그 시집, 그 시집이 제목이 뭐죠?
대한민국에서 산다는 것이란데 제가 이제 이거를 출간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같이 이제 투쟁하는 분들 이제 막상 투쟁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게 기금입니다. 돈 없이 투쟁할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의 그 대장동에서 나는 돈들이 다 어디로 갔겠어요? 정치권으로 저는 흘러갔을 것이다 이렇게를 봐요. 그래서 지금 그 전과 사범인데도 불구하고 대권 후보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힘 있고 권력 있고 돈 있는 놈을 상대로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돈이 없고 무력하고 힘이 듭니까? 절대 권력하고 싸우는데. 그래서 제가 시집을 발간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나는 기금을 가져가지고는 투쟁하시는 분들한테 쓰려고 이제 제가 발간을 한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유, 여기까지 하고, 예, 방송을 종료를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자, 우리 봉준호 대표님
이게 어느 나라에서도 전과가 있는 전과 사범이나 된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나선 나라는 아마 세계 유일하게.
마무리 하시고요. 아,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방송 중에 좀 방송이 끊겼었는데 다시 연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캠코더로 방송을 그동안 했었는데 오늘은 핸드폰으로 방송을 시도를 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생겨버렸네요. 우리 수민님 들어오셨네. 예, 수민님 인터뷰하다 보니까 들어오신지도 몰랐네요. 예, 이렇게 또 들어오셔서 또 스패너로 수고해 주신 수민님과 우리 김대한 국민님, 그리고 또 댓글로 함께해 주신 우리 댓글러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오후 3시에 수원 행정법원으로 이동을 해서 3시에 그곳에서 또 그 방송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 시간에 또 다시 한번 여러분 또 만나 뵙기로 하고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성남시청에서의 선구자 방송 7 채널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